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신만희 티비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우리가 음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식약용 식물 중에서 고지혈증 개선 효과가 전세계 일 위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홍국입니다. 보시는 것은 붉은 홍국균이 성장하는 모습인데요. 하얀 쌀의 껍질을 벗기고 붉은 홍국균을 접종시켜서 발효시킨 것이 바로 홍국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고지혈증 개선 효과가 있는 약용식물 백삼십일 개의 임상 논문을 분석한 결과 가장 효과가 우수한 식약용 천연물 네 개 중에 하나가 바로 홍국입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감소 효과는 이 중에서 제일, 이위입니다. 이 홍국은 모나콜린 K라고 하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대표적인 고지혈증 치료제로 쓰이는 로바스타틴과 구조와 작용이 같습니다. 치료제와 구조와 작용이 같으니 당연히 고지혈증 개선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금년까지 발표된 홍국에 관련된 총 삼십오 편의 임상 연구를 요약하면 복용기간은 짧게는 사 주에서 길게는 사십팔 주였고, 이 결과를 요약하면 총 콜레스테롤과 엘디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모두 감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증가시켰습니다. 고지혈증 개선 작용 외에도 임상 연구로 증명된 다른 효과를 보면 첫째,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률을 감소시켰고, 둘째, 동맥경화증의 각종 지표들을 개선시켰고, 세 번째, 당뇨까지 개선시켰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 홍국을 흰쌀과 섞어서 밥을 지은 것입니다. 홍국의 다양한 활용법과 주의점에 대해서 닥터 신만희 티비의 고지혈증 효과가 증명된 전세계 탑텐 제이 부 강좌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